네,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자, 보세요. 더, 더 세게.
더 세게 했으면서 <laughs> 저 손이 엄청 세잖아요.
아. 어, 그래. 놔둬, 놔둬, 놔둬. 그러면 이거는 버려. 이제
아빠가 하세요.
아니야, 한결이가 한 번 더 해봐 실패했으니까 이제 이번에는 잘할 거야. 아까보다는 조금 약하게.
아니면 이렇게 손으로 눌려서 팍?
손으로 눌러서 안 돼.
팍팍팍 말고 한 개 팍팍팍 말고 살살 톡톡톡.
손, 어. 아니, 그 거기를 깨면 안 되고 여기를 탁 깨는 건데 이렇게 이렇게 잡고 또 깨고.
옆에 옆면에 톡. 톡톡톡. 위를 잡고 이렇게 똑똑 깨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아니, 잠깐. 그다음에 여기를 손으로 이렇게 탁 누르는 거야.
밑에를 밑에를 엄지로 잡고.
살짝.
아,
아니, 깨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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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진다. 살짝 너무 세게 하면 안 돼. 살짝 눌러, 살짝. 그렇지. 됐습니다.
음, 다행이다.
나이스.
나이스. 손 씻고 해야 되나?
그럼 또 손 씻고 오세요.
아! 십일, 십일, 십, 구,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
끝.
어.
해제.
아빠 저 손이 이렇게 빨개졌어.
그러면 자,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돼?
음.
그리고 한 시간 정도 드시면 더 촉촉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넣어보겠습니다.
자, 잡으세요.
하...
넣어보세요. 천천히 넣어보세요. 자, 됐습니까?